감포산 중도량에 오늘 보리수 나무에 보리수 열매를 따고 있습니다. 보리수 열매는 손으로 일일이 손으로 따야 되기 때문에 오늘 대구 큰절에서 총동문 신도에서 이영애 회장님과 부회장님, 국장님들이 와서 함께 따고 있습니다. 감포산중도량에는 보리수가 사십 그루 이상 있는데 오늘 열 그루 정도 보리수나무에 열매를 따야 될 것 같습니다. 보리수나무는 열매는 줄기가 질겨서 손으로 일일이 다 따야 합니다. 나무에 먼지도 많고 하지만 보리수 열매를 따서 보리수 단주도 만들고 염주를 만들어서 큰 스님께 열심히 봉사하시는 분들께 선물을 주기도 하십니다. 감포에 봉사를 오시면 큰 스님께 보리수 염주나 단주를 선물로 받을 기회도 생긴답니다.